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석입니다. 오늘 영상 세 가지 내용 준비했습니다. 영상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어떤 한 분이 이 빙산 사진은 왜 가져왔냐라고 물어보셔서 제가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빙산 사진은 제가 예전 처음 이 사진을 썼을 때 말씀드렸지만 이 보이지 않는 부분, 보이는 부분보다는 빙산은 안 보이는 부분이 더 많죠. 그래서 저도 늘 영상에서 보이는 부분보다는 안 보이는 부분, 뒤에 있는 어떤 우리가 모르는 그런 부분을 더 파헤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자 하는 저의 의지가 반영된 그러한 어떤 빙산의 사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답이 됐을런지 모르겠네요. 자, 이제 영상 내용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 돈의 힘을 믿어라. 제가 좋아하는 말이죠. 돈은 정직하니까요. <laughs> 어떤 내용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두 번째는 추세를 만드는 과정일 뿐. 추세를 만드는 과정 하니까 뭔가 긴 어떤 장거리 가는 과정인 것 같은데요. 이 내용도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육 차 관심 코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총 세 가지 내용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엑스알피 파이어! 자, 첫 번째 내용은 제가 지난 영상들 캡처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자, 어제 영상이었죠. 이십사일 날 영상이었는데 이십삼 일 날 제가 추가 예, 하락을 예상을 했는데 그러나 재료성 되돌림이 가능하다라고 제가 영상을 찍었고, 이 영상 내용은 여기 보이는 유튜브 주소에서 그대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요때 제가 간략하게 내용을 말씀드리면 하락의 추세는 이제 어느 정도 예상이 되지만 이제 호재성 또는 재료성, 이 하락을 급반전시킬 수 있는 그런 되돌림은 가능하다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하루 만에 그 나옴으로써 제가 예상했던 부분이 적중을 했다. 이렇게 좀 약간 셀프 자랑하는 <laughs> 내용 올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십사 일이었죠. 이렇게 이십사 일 날 어제, 어제 영상은 여기 주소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어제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그 박스권이 점점 낮아지고 있다 하면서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다. 이거는 상당히 좋은 추세는 아니다라는 의미로 말씀드렸고, 여기 보시면 삼천이백 원 선, 삼천이백 원 선까지 올라가야 우리가 어떤 새로운 매수를 하든 매도를 하든 어떠한 선택을 할 수 있다. 이런 의미로 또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일날 영상은 여기에서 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오늘 일봉 차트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무엇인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 부분은 영상 마무리하면서 정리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돈의 힘을 믿어라 라고 제가 제목을 달아봤잖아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소제목으로 트럼프의 큰 그림 나왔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 요즘 타코라고 해가지고 좀 조롱거리가 됐는데, 사실 요번에 이제 전쟁이라든지 이런 처리하는 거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왜 깜짝 놀랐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하고 이스라엘의 전쟁을 약간 방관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을 때 저는 올해 금리는 인하, 금리 인하는 다 물 건너 갔구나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산유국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게 되면 결국은 이 유가에 영향을 미치잖아요. 이란이 세계 삼 대 산유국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유가가 튀면 물가가 당연히 인플레이션은 급등을 합니다. 근데 어떻게 금리 인하를 하겠습니까? 아, 근데 우리 트럼프 대통령 굉장히 정치적으로 해결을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네타냐후 총리의 그 정치적 입지가 벼랑 끝에 와 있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도 타코라고 불리면서 정치적인 입지가 많이 약화되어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이 두 사람의 어떤 정치적인 그런 목적이 동일합니다. 정치적 입지 위상 강하죠. 그러기 위해서 이스라엘은 전쟁을 택한 거고, 미국은 그 중재자 역할, 우리 아직 살아있다, 내가 큰 역할 했다, 이걸 한번 다시 한번 부각시키기 위한 거죠. 그럼으로써 트럼프 대통령은 전쟁을 할 때 이스라엘한테 단단히 이제 당부를 한 것 같습니다. 절대 정유시설은 공격하지 마라. 그래서 대부분, 거의 대부분이 군사시설 내지는 핵시설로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쟁이 처음 시작했을 때 유가가 칠십오 달러, 칠십육 달러까지 갔는데 그 다음 어떻게 됐습니까? 육십육 달러, 육십오 달러까지 또 급락을 했어요. 왜 급락을 합니까? 정유시설을 공격하지 않은 트럼프 대통령의 의중을 안 겁니다. 절대 전쟁은 오래가지 않을 것이다. 이거는 트럼프 대통령과 네타냐후의 정치적인 목적에 의한 어떤 전쟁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죠. 물론 어떤 핵, 핵에 대한 위협도 상당 부분 반영이 돼 있지만 제일 첫 번째 이유는 그런 정치적인 목적이 반영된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가를 잡을 수 있었던 거죠. 유가를 잡으니까 물가가 오를 리 없죠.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맥주 캔에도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합니다. 아니, 처음에 상호관세 사월 달에 나왔을 때 맥주 캔이나 이런 데 부과할 거라고 누가 생각했습니까? 이걸 뭘 뜻하는 겁니까? 한 두세 달 지나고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이 붙은 겁니다. 아, 내가 나도 걱정을 했지만 생각보다 괜찮네. 관세로 얻는 수입이 솔솔 찼네. 이 관, 상호 관세를 십 퍼센트만 부과해도 미국은 사천억 달러의 추가 수입이 생깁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미 국민들한테 어떻게 해줬습니까? 감세 정책을 폈잖아요. 세금 팍팍 깎아줄 테니까 니들 소비 팍팍 해라. 그래서 우리 경제 활성화 시켜줘라. 나는 관세로 추가 수입 많이 얻어낼 테니까 니들은 소비만 하세요. 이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그 관, 감세를 함으로써 또 경제도 활성화시키는, 정말 어떻게 보면 불가능한 일을 역사상 최초로 하는 그런 인물로 매, 자리매김하고 싶은 거죠. 근데 이 부분이 어느 정도 지금 맞아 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관세를 맞았잖아요. 상호관세. 근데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야, 삼십오 퍼센트 많어? 이십오 퍼센트 많어? 그럼 십 퍼센트만 내 하면 우리 어떻습니까? 그거 많다고 합니까? 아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Mister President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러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예전에는 안 생기던 수입을 그냥 앉아서 버는 거예요. 우리는 안 줘도 될 거지만 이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주느니 십 퍼센트만 줬기 때문에 우리도 thank you인 거고요. 이런 식으로 뭔가 패러다임이 변하고 있다. 이거를 제가 포착을 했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자, 연준에서 그 원래는 이제 칠월 금리 인하는 거의 가능성이 없었습니다. 구월이 올해 첫 금리 인하가 될 거라고 대부분 전문가들이 예상을 했죠. 근데 지금 연준 위원 열두 명의 연준 위원 중에 세 명이 벌써 칠월 금리 인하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큰 변화입니다. 칠월 금리 인하는 칠월 삼십일, 아직 한 달 이상 남았어요. 근데 벌써부터 세 명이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어, 이 이유가 작동을 합니다. 하나는 트럼프 대통령이 파월의 후임을 뽑겠다고 했죠. 후임 누구, 누구한테 뽑습니까? 연준 위원 중에 한 명을 뽑습니다. 그 열두 명의 연준 위원 중, 즉 파월 빼면 열한 명이죠. 열한 명의 연준 위원 중에 한 명이 어느 누구가 그 연준 의장 안 하고 싶겠습니까? 다들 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러려고 하면 트럼프 대통령 입맛을 맞춰야 될 거 아닙니까? 물론 그 사람들이 자기 소신을 꺾고 그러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 사람, 칠월 금리 인하를 지지한다는 사람들은 표면적으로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라든지 물가 안정 정책이 잘 먹혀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 칠월 들어서 가면 갈수록 세 명이 아니라 다섯 명, 여섯 명 이렇게 늘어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의도했던 대로 칠월 금리 인하 불가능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파월이 의장이긴 하지만 본인이 독단적으로 할 수는 없거든요. 다들 열두 명이 다 모여서 결정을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물가도 관리가 되고 관세로 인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 경제도 활성화시키고 금리도 인하되고, 그럼 뭐가 좋습니까? 바로 우리 코인 시장이 좋죠. 자, 이 첫 번째 이 헤드라인 내용은 삼월 달에 그 아서 헤이즈가 한 말입니다. 미국 연준이 양적 긴축 속도를 완화하겠다고 이렇게 발표를 하자마자 아서 헤이즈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칠만 칠천 달러가 바닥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연준에서 돈을 푸는 대신에 금리 인하 대신, 인하하는 대신에 돈을 흡수하는 속도를 줄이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처, 예전에는 백을 이제 흡수를 했다고 하면 삼십, 사십밖에 흡수를 못하면 육십이라는 돈이 예, 생겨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새로 이렇게 도는 거 아닙니까? 이 금리 인하를 안 했지만 그만큼 유동성이 풍부해지는 거죠. 그래서 아서 헤이즈가 연준에서 이 정책을 발표하자마자 비트코인 칠만 칠천 달러 바닥이다 전망했고, 그리고 나서 한 달 있다가 바로 이런 기사가 떴죠. 비트코인 구만 달러 돌파 가능성. 즉 이 당시 사월 한 달 만에, 그러니까 삼월 요 기사 뜨고 나서 한 달 만에 중국은 통화량이 사상 최고치였고, 요때 이 기사가 뜬 거예요. 비트코인 구만 달러 돌파 가능성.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얼마 안 돼서 십만 달러 찍었죠. 이렇게 유동성의 힘은 굉장히 큽니다. 돈의 힘은 우리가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또한 계속해서 금리 인하를 해야 본인이 원하는 정책 방향, 즉 미국 연방정부의 부채는 줄이고 무역 적자도 줄이고 그리고 코인 시장도 활성화시킬 수 있다. 이래서 계속 압박을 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지금 돌아가는 모습이 여러분들 느끼시, 느끼시기엔 어떠해요? 뭔가 좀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저는 칠월달 금리 인하가 허, 터무니없는, 터무니없는 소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제 생각에 동의하신다고 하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십시오. 아시겠죠? 자, 이제 일봉 차트 통해서 흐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인데요. 자, 우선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게 박스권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라고 했는데요. 자, 이게 보시면 예전에는 이제 곧 이 박스권이 조금 더 높았습니다. 그러다가 조금 더 낮아지는 모습이 보이고 최근에는 더 낮아졌습니다. 이 삼천 원권 아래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물론 아직은 단기간이기 때문에 물론 요 위로 올라가서 다시 요 위에서 박스권을 만들 확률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이런 점점 낮아지는 추세를 보이더라. 이거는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겁니다. 물론 고점이 낮아진다고 해서 폭락을 하거나 하는 건 아니죠. 단지 우리가 정확하게 현황을 알아야 어느 시점에 들어가고 어느 시점에 팔고 나올지를 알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박스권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거래량이 계속 지속적으로 줄어드는, 줄어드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서 박스권도 점점 낮아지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언제 매수가 가능할까요? 그 부분도 일봉 차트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인데 이렇게 제가 골드선 그리고 빨간 선이 뭐라고 했습니까? 세력선, 그렇죠? 그리고 이 녹색 선이 추세선입니다. 원래는 세력이 가고 그 세력이 간 자리를 추세가 만들고 그리고 그 간 자리를 골드선이 가야줘야 완벽한 삼위일체가 되는 거죠. 근데 지금은 반대로 가고 있어요. 반대로. 세력이 힘이 없고 세력이 힘이 없다 보니까 추세도 힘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골드선도 더 멀리 떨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하고 이제 내일 모레 뭐 이렇게 며칠 동안에 제가 생각할 때는 이렇게 삼천이백 원 이 골드선을 터치를 해주고 자리를 잡는다고 하면 새로운 매수 타점이 나오는 부분이고요. 그렇지 않다고 하면 어느 일정 기간의 조정을 조금 더 거쳐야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매수 급소, 매수 타점 나오면 어디다 제일 먼저 말씀드립니까? 그렇죠. 강석의 코인파이어 텔레그램방에 제일 먼저 올려드립니다. 야, 여기 보시면 유월 십구일 요 유월 십구일이 바로 연준 의장의 그 연설이 있었고 금리 결정이 있었죠. 자, 다섯 시 십이 분에 제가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기사하고 제가 어떤 정리한 내용들 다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우리 급락 왔을 때, 안타깝게 급락이 왔을 때 제가 이렇게 바로 올려드렸어요. 엑스알피 매수 금지 뭐 여러 가지 올려드렸죠. 지지 확인 후에 매수해야 된다. 이더리움, 뭐 솔라나, 세이, 도지코인, 페페, 유니스왑, 뭐 애니메 코인 여러 가지들 많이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제가 올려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언제 어디서든 제가 올릴 수 있잖아요. 제가 새벽에 언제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해서 올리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야 됩니까? 안 들어오셔야 됩니까? 들어와야죠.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언제든지 올려드리는 글들 매수, 매매, 매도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제가 영상 마무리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지금까지 제가 여러 차례 관심 코인들 말씀드렸는데요. 그 중에 하나 꼽아가지고 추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월 이십육일이었죠. 요때였죠. 요때 관심 코인 말씀을 드렸습니다. 백오십팔 원에 종가 매수하겠다고 했고요. 이렇게 이백삼십 원까지 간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코인 아이콘이었죠. 아이콘 같은 경우 대략적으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는데 뭐 많이 내신 분들은 거의 백 퍼센트 가깝게 수익을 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때 제가 아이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백삼십 원 돌파 후 조정을 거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급격하게 급격하게 내리꽂을지는 사실 저도 예상을 못했습니다. 이렇게 계단식으로 내려올 거라고 조금 예상을 했는데 굉장히 급격하게 내리꽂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제가 아이콘 왜 가져왔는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이콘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백삼십 원까지 이론적으로 도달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이 파란색 구름대를 강하게 뚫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그랬죠. 이렇게 강하게 뚫으면서 그리고 조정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이 구름대에 들어가지 않는 모습을 보고 제가 이날 이십육일 날 관심 코인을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 근데 이 또 하나 근거는 정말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제가 매달 한 번씩 여러분들한테 저희 회사에서 만든 데일리 플러스에서 만든 트레이딩 동영상 오십 강좌 무료로 들으실 수 있게 제가 준비를 해드리잖아요. 바로 여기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바로 삼십육 강 공격형 패턴의 원리, 공격형 패턴, 즉 급상승하는 이 코인이나 주식을 잡는 원리거든요. 이게 그대로 아이콘에 적용이 됐어요. 아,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제가 이거 공짜로 보여드릴 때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라고 했을 때 보신 분도 있지만 아마 대부분 안 보셨을 거예요. 한두 개 보다 마셨을 거예요. 제가 오십 강좌 다 보진 않더라도 제가 이렇게 체크해드리는 건 꼭 보시라고 했잖아요. 자, 삼십육 강 보신 분들은 정말 머리를 탁 치셨을 겁니다. 그렇죠?
데일리 플러스에서 만든 트레이딩 동영상 오십 강좌 무료로 보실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영상 마무리하면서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이콘 보름 만에 한 칠십 퍼센트 수익을 얻었습니다. 자, 이제 육 차 관심 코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육 차 관심 코인인데 현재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뭐 요즘같이 코인 시장 안 좋을 때 십오 퍼센트 안정적인 수익이라고 하면 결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코인을 가져온 근거 총 세 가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점을 높이더라. 굉장히 쉽죠. 즉 추세가 상승 추세더라. 굉장히 쉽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아이콘 제가 얘기할 때 이렇게 파란색 구름대를 힘차게 뚫으면 상승할 확률이 높다. 자, 그리고 힘차게 뚫으면서 조정을 거치고 그 다음에 전고점을 돌파하고 조정 거치면서 다시 구름대 들어가나 했더니 어떻습니까? 강하게 또 상승을 하죠. 제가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가지고 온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차트는요, 이 육 차 관심 코인 이 기간을 길게 늘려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 황금색 선은 백이십 일 이동 평균선입니다. 그리고 노란색으로 쳐놓은 것들 있죠? 노란색 쳐놓은 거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백이십 일 이동 평균선의 추세 매매 기법입니다. 자, 이렇게 백이십일 선 이동 평균선에서 이렇게 바닥을 딱 집을 때 쌍바닥입니다. 쌍바닥이란 말 아시죠? 이렇게 바닥이 두 개가 나올 때, 그리고 급등을 하더라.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나오면 급등을 하더라. 그리고 또 바닥이 나왔네? 그랬더니 지금 급등하고 있는 모습. 그래서 제가 가져온 겁니다. 자, 이거 어디서 나옵니까? 트레이딩 동영상 오십 강좌 중에 삼십이 강 백이십일 선의 추세 매매 기법, 여기에 그대로 나옵니다. 이 말 그대로예요. 십오 분짜리, 십오 분짜리. 여러분들이 십오 분만 투자를 하셨으면 그냥 이거 저 도움 없이도 여러분들 스스로 발굴해서 스스로 수익을 만들어내셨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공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의 공부는 어떻다? 꼭 필요하다. 정말 강조드려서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총 세 가지 근거로 육 차 관심 코인 여러분들이 왜 받아야 되는지, 그리고 매수할 돈이 없으시거나 여력이 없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라고 했죠? 메모해 놓으셨다가 강석이의 말대로 어떠한 추세대로 가는지 보라고 했잖아요. 그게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돈보다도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공부입니다. 아시겠죠? 자, 육 차 관심 코인 어떻게 받습니까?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공팔 삼일사팔 수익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전화드려서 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 육 차 관심 코인만 말씀드리는 거 아니죠? 그리고 제 텔레그램방 무료로 들어오셔야죠. 그래야지 제가 새벽이든 뭐 한밤중이든 급등이나 급락할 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죠. 트레이딩 동영상 오십 강좌 꼭 들어야 되겠다는 이유가 되지 않습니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뭐다? 수익. 제가 원하는 건 뭐다? 수익. 그러므로 우리의 목적지는 어떻다? 똑같다. 우리는 함께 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도 열심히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는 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